우리 학생들 학교 상황이 굉장히 다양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학교는 AP만 채택하는 학교다. 혹은 AP하고 IB하고 이게 동시에 진행하는 학교, 또는 IB만 채택하고 있는 학교, 그리고 예전에는 AP 과목들이 몇 개 있었지만 다 없애버리고 우린 boarding school이다, AP도 아니고 IB도 아니다, 이런 학교들도 있을 겁니다. 자, 먼저 AP인 학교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AP 과목 수가 많은 학교, 그리고 AP 과목 수가 굉장히 적은 학교, 이렇게 둘로 나눌 수가 있는데 AP 과목이 굉장히 많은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AP 수업 되게 많이 듣고 5월달 AP 시험도 잘 보고 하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그게 얼마나 내가 rigorous하게 수업을 듣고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AP 개수가 적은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있는 것은 전부 다 수강을 하고 나의 학문적인 도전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외부에서 다른 AP 수업도 수강을 하고 그리고 5월달 시험도 잘 보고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AP 개수를 늘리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학교에 존재하지 않는 AP 수업을 나는 외부에서 안 듣겠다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 경우에는 외부에서 수강을 하지 않았더라도 따로 지금 오픈되어 있지 않은 다른 과목을 5월달에 시험을 봐서 나의 학문적인 도전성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AP, IB 두 개 섞여 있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AP 과목도 그렇게 많은 게 아니고 IB 과목도 그렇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학교 안에서 최대한 IB, HL 클래스를 많이 듣고 AP 수업도 많이 듣고 나서 여기에다가 뭔가 더 추가를 하고 싶으면 외부에서 AP 수강을 하고 그리고 시험을 보던지 수강 없이 추가의 시험을 보던지 해서 조금 더 도전적인 수업을 많이 듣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고요. IB 학교 같은 경우에는 diploma를 받을 수 있는 경우하고 안 받는 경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diploma를 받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추가로 AP를 외부에서 수강한다든지 AP exam을 추가로 본다든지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Diploma를 따는 것 자체가 굉장히 rigorous한 코스인 걸 대학에서도 알고 있기 때문에 추가 액션을 할 필요가 없고요. 만약에 diploma를 따지 않는 학생인 경우에는 어느 정도 도전적으로 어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추가로 AP 과목을 시험을 봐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고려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boarding school을 다니고 있는데 예전에는 AP가 없었는데 다 과목이 없어졌다 한다면 본인이 특정 과목을 학교에서 안 좋은 성적을 받았다고 하면 이걸 만회하기 위해서 5월 달에 AP 시험을 비슷한 과목을 봐줘서 만회하는 용은 가능할 수 있겠으나 어차피 이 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교 legacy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AP를 외부에서 수강한다거나 5월 달에 시험을 안 보셔도 학교 성적이 좋다고 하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긴 영상에서 확인해 보세요.